이 양반 문형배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 대법원 법원행정처가 주최한 공청회에서 그는 단호한 목소리로 외쳤다. 법원이 내란 사건을 신속히 처리해야 한다. 그것만이 특별법 논란을 끊는 왕도다. 왕도라니 법정에서 이런 단어가 나올 날이 올 줄이야. 그런데 말이다. 이 양반 말의 무게가 남다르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 헌법재판소 법대 위에서 그는 주문을 낭독했다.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그 한 문장은 헌정사에 박힌 벼락이었다. 팔 대 영 전원일치, 십이 삼 비상계엄의 위헌성을 단칼에 꿰뚫은 판결. 그날 이후 문형배 판사란 이름은 정의의 증언처럼 남았다. 천구백육십오 년 경남 하동 출생, 서울대 법대 졸업, 천구백구십이 년 판사 임용. 그의 판결문엔 늘 지역의 냄새와 법의 원칙이 함께 있었다. 보수 언론은 좌파 판사라 불렀지만 그의 재판은 이념보다 양심의 방향으로 기울어 있었다. 헌법재판관 임기를 마친 후 대형 로펌들이 수십억 연봉을 제시했지만 그는 거절했다. 재판관이 돈을 쫓으면 사법부의 영이 서지 않는다. 대쪽도 이런 대쪽이 없다. 지연된 정의, 흔들리는 법원. 그의 말은 냉정하면서도 절박했다. 왕도는 없다. 다만 정도가 있을 뿐. 법 위에 정의를 새긴 남자, 이 양반 끝까지 법의 길 위를 걷는 사람이다. 말이다.